나의 모든 삶 오직 그대 남자로 살고 싶어요. Marry me darling, 나와 결혼해 줄래요?
내 곁에
내 안에 아니.
곁에 아니었어?
숨쉬는 아름다운 그대 영원히 같은 꿈을 꾼다면 얼마나 좋을까. 믿어요 marry me, 그대와 함께하는 매일이 내게 천국이죠. 나와 결혼해 줄래요? 하나 둘 셋 넷. 사랑이란 멜로는 없어. 네가 돌아오지 않을 네 뒷모습을 보며 아직 너를 사랑한다고 말하지 못했어. 사랑이란 멜로는 없어. 혹시 네가 다시 돌아오면
거짓말이라도 너무 싶었다고 우연이라도 마주치길 말해왔었다고. 시계가 반대로 가고
돌아가고 있어.
티비 속
영화가 되감아지고 있어. 내렸던 빗물이
올라가고 있어.
도로 위에 차들이
빵빵거리
밤새로 달리고 온 세상에 모든 게 다 거꾸로 움직여.
역시 레전드야.
지금 나는 계속 반대로 뒷걸음질 치며 그날에 너에게 돌아가고 있어. 운명 같은 만나 너무 아픈 You're mine. 난 이 세상의 끝을
이 세상이 아니 소설이야.
내 한 번의 사랑 마지막 장면엔 네가 있어야 해. 그래야 말이 되니까.
다시 다시 다시.
이게 아닌데 너는 이게 아닌데. 널 위해 널 위해 준비한 고백까지 거짓말이
준비한 남았는데
사랑한다는 흔한 말이 아니야. 그보다 더욱더 로맨틱하고 달콤한 말을 준비했단 말이야.
그보다 더욱더
날 봐줘요. 내 맘을 들어봐줘요.
요요요.
아무리 생각을 하고 또 해도 지워지지 않을 만큼 사랑.
아무리 생각을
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.
달라.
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사
빠빠빠빠빠.
대한으로 길을 보전하세.
이절 남편
위에 저 소나무 철갑을 드는데
어떻게 알아? 어?
무궁화 삼천리 화려강
빠빠빠빠빠.
대안으로 길을 보전하세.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
빠빠빠빠빠.